삶의 지표가 될 수 있는 알고 갑시다 고사성어 부화내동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귀를 기울여 공부해 봅시다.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부화내동, 부화내동, 붙을 부, 화할 화, 천둥뇌, 한 가지 동, 부화내동, 부화내동. 자, 이제 그럼 뜻을 알아볼까요? 귀를 쫑긋하고 들어주세요. 자, 뜻은 자연이 천둥 소리에 따라 반응하듯이 자신의 또렷한 소신 없이 남이 하는 그대로 쫓아하는 것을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주변 사람들의 큰 목소리에 묻혀서 자신의 목소리를 내지 못하는 상황을 말합니다. 자기 주장을 하지 못하고 그대로 따라가는 모습, 목소리 큰 놈이 이긴다고 하죠. 인간은 생각하는 갈대라고 했죠. 자기 생각 없이 무턱대고 남의 의견을 따르는 사람 또는 그저 남이 시키는 대로 하는 사람은 노예와 다를 바가 없겠죠. 진실을 가늠할 수 있으면서도 오로지 자기 이익이나 자기 감정에 맞춰 부화내동하는 사람은 인간적으로 논할 가치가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노예도 아니면서 줏대 없이 남의 의견에 따라 움직이고 심지어 맹신하는 사람들도 있지요. 혹시 내가 그런 사람인가 다시 한번 내 자신을 살펴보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부화내동이란 말은 논어 자로편에 나옵니다. 공자가 말하기를 군자는 화합하되 부화내동하지 아니하고 소인은 부화내동하되 화합하지 않는다. 이 말의 의미는 군자는 남을 자기 몸처럼 생각하기 때문에 남과 조화를 이루지만 각자에게 주어진 역할을 열심히 수행함으로 부화내동하지 않는다. 그러나 소인은 자기의 이익만을 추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익을 같이 하는 사람들끼리 같이 행동하지만 남과 조화를 이루지 못한다.
부화뇌동이란 결국 우레가 한 번 치면 천지 만물이 이에 응하여 덩달아 소리를 내는 것처럼 다른 사람의 말이 옳고 그른지를 헤아리지 않고 무조건 따르는 것을 말합니다. 부화는 자기 주관이 없이 남의 의견을 가볍게 쫓는 것이고, 뇌동은 남이 하는 대로 덩달아서 따라하는 것입니다. 생활에서 자주 쓰는 표현이지요. 반면에 선비들은 다음과 같은 행동을 삶의 지표로 삼았다고 합니다. 요즘 직장 또는 조직에서 오래 살아남기 위해서는 부화뇌동하는 사람이 생명이 길어지고 자신의 위치가 이제 든든해지는 것을 봅니다. 부화뇌동의 반대말이 있습니다. 화이부동. 알아볼까요? 그러나 남과 사이좋게 지내되 의를 굽히지 아니한다는 뜻이 있습니다. 화이부동이라고 합니다. 화목하게 지내지만 자신의 중심과 원칙을 잃지 않는 소신이 있음을 뜻합니다. 주위 사람과 화목하게 지내되 부화뇌동 하거나 무리를 만드는 편향된 행동은 하지 않는 자세로 사회 내부의 불화와 혼란을 부추기는 소인의 세계와 맞서 내부의 통합을 이루어야 한다는 공자님의 말씀입니다. 현재 우리 사회에 꼭 필요한 사자성어입니다. 화이부동 하는 사람이 많아진다면 조직이나 사회가 밝아지고 행복할 것입니다. 아울러 부정과 비리도 근절되고 오늘날과 같이 청문회를 할 필요도 없겠죠. 그러나 이와 반대로 부화뇌동한다면 부정과 비리, 눈치 보기가 근절되지 않겠죠. 우리 모두 부화뇌동하지 말고 화이부동하는 사람이 됩시다.